제49회 광주권역 산업안전보건의 날 기념식이 열렸습니다. 광주지방고용노동청과 안전보건공단 광주지역본부는 산업안전보건 강조주간을 맞이해 광주권역의 재해 예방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관계기관과 단체, 사업장의 안전보건 관계자 등의 노고를 위로하고 격려하기 위해 산업안전보건의 날 기념식을 열었습니다.
우리 전 국민이 가정에서부터 학교 안전 그리고 서비스 안전까지 여행자 안전은 물론이거니와 산업 현장에 있는 근로자들의 안전을 지키기 위한 하나의 행사이며, 이로 인해 가지고 확산 보급돼서 전 국민이 무재해 사업장 또는 무사고를 이루는 그런 안전문화가 확산되기 위한 계기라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
기념식에는 광주 경영자 총협회장을 비롯한 노사민정 및 안전보건 관련 단체 관계자 등이 참석했고, 재해 예방을 위해 노력한 안전보건 우수사업장에게는 표창장과 감사패가 수여됐습니다.